너무 제멋대로 <laughs> 안 오고 막 집단원들한테 미안한 마음도 많고 이래서 제가 관계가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느꼈어요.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사람들은 서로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혼자 살 수가 없잖아. 그죠? 그래서 이용하는 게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저 사람을 이용했잖아? 그럼 나도 저 사람을 위해서 이용당할 수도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제 이것만 있으면 이거는 직장 관계야. 내가 널 이용하고 내가 너한테 돈을 주고 서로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랑 함께 진짜 물결님이 원하는 그런 지속되는 관계가 되려면 이용하고 이용받는 관계 속에서 감정의 소통이 되면 좋겠어요. 그럼 물결님, 그건 용기를 내고 연습을 해야 돼. 또 집단 옮기면 거기서 화낼 때는 진짜 화도 내보고, 그리고 아이처럼 좀 아까 막 도담님이 막 이렇게 하니까 파랑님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요? 수플님 마음 너 많이 가져가지 말래. 이런 표현도 해보는 거야. 근데 그거를 뒤에서 얘기하면은 굉장히 이간질하는 건데 앞에서 대놓고 얘기하는 거지. 그게 집단이에요. 그러면 그 얘기를 듣는 사람은 기분이 좋은 거야. 아까 수플님 막 행복해서 막 이 사람은 기분이 좋고, 그럼 이제 도담님은 황당하겠어? <laughs> 웃긴 거야. 왜냐하면 이런 걸 드러내놓고 하니까. 그럼 자연스럽게 진짜 본인이랑은 관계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아, 이용하는 건 나쁜 거, 이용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럼 좀, 야, 좀 이렇게 하고, 대신 얘가 필요할 때도 좀 하고, 그럼 서로 좀 감정도 나누고. 결님이 어쨌든 집단에서 계속 감정 표현하고 상대방 감정 듣는 연습하면 본인이 걱정하는 것처럼 그렇게 외롭게 살진 않아. 그건 확실해요. 그래서 용기 내서 좀 같이 하면 좋겠어요.